그러면서 제 마음에 항상 새기는 말이 있어요.
음, 음, 음,
제가 정말 좋아하는 분인데 누구나 다 아는 분, 바로 워런 버핏입니다.
음, 음. 아, 예.
저는 뭐 외부 아무데나 이렇게 아이디를 쓰고 있는 게 있어요. 그냥 아이디를 쓰라고, 아니 그러니까 닉네임을 쓰라고 하면 전 워런강을 쓰거든요.
음, 음. 아, 워런강.
다른 데서 쓰지 마세요. 제가 쓸 거야. <laughs> 네, 워런강이라고 많이 쓰고 있는데 이분이 했던 말 중에 명성에 대하여, 명성을 쌓는 데는 20년이 걸리지만 이를 망치는 데는 5분밖에 걸리지 않는다.
<laughs> 워렌 버핏, 워런강. 아, 음,
만약 당신이 이러한 것을 고려한다면 당신의 모든 일을 다르게 행할 것이다.
음,
저는 이 부분을 너무 크게 느꼈습니다. 이번에 3월 때도 많은 상처들을 입어봤고요.
음, 음,
그러니까 리스크에 대한 부분을 간과하면 그 문제가 정작 터졌을 때 그동안에 쌓았던 신뢰들이 다 무너져요.
음,
그 신뢰가 무너지고 났을 때 정말 정신 못 차리거든요.
음.
저는 이제 그런 것들을 크게 느끼면서 내가 해야 되는 게 뭐고 내가 할 일이 뭐고 내가 안 해야 되는 게 뭔지를 정확하게 알게 된 거예요.
이건 뭐 재산관리뿐만 아니라 인간관계에서도 다 적용이 되는 얘기예요.
맞습니다.
예, 말 한마디로 사람 상처 줘서 인간관계 안 좋아지는 거랑 비슷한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그리고
그리고 소득에 대해서는 절대로 한 가지 수입에만 의존하지 마라. 두 번째 수입원을 만들어서 투자해라.
절대적으로 공감하는 얘기입니다.
맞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수입이 좀 여러 군데에서 나와요.
음, 음, 음,
일단은 실질적으로 비즈니스 하는 부분에서도 나오고 강의 수입도 있고 펀드 운영하는 거에 대한 fee도 나오고 뭐 외부적인 컨설팅 fee도 따로 있고 임대 수익도 따로 있고 뭐 다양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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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리스크가 분산돼 있으니까 한쪽이 안 좋더라도 버틸 수 있는 거죠.
그쵸? 맞습니다.
저도 지금 학원을 하고 있거든요. 대표적인 수입이 학원 수입과 외부 강의 수입인데 지금 강의가 없어요. 코로나 때문에.
<laughs>
근데 제가 바빠요. 왜냐면 학원 쪽에 지금 집중하니까 학원 매출이 지금 쫙 내가 학원에 늘 있으니까 이쪽으로 사람들이 오는 거야.
네. 아, 좋다.
내가 못 가니까.
네.
아, 역시 잘했구나. 사실 작년까지만 해도 학원 매출이 별로였고 막 적자 보고 그랬거든요. 끌고 갔던 게 지금 제가 그 덕을 보는 것 같아요.
음. 그 백 선생님께서 하시잖아요.
예, 예.
골목식당의 백 선생님이 그 제발 메뉴 좀 늘리지 말고 한두 가지 메뉴에 집중 좀 하라고.
어, 그러니까.
어, 저도 뭘 해야 되는지 정확하게 이제 알아서 새로운 거에 귀 팔랑팔랑거리지 않고 내가 제일 잘 알고 내가 제일 필요하다라는 것을 고객들에게 전달하고 있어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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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지출에 대해서는 만일 필요하지 않은 것을 지출한다면 곧 필요한 것을 팔게 될 것이다.
야, 어, 어,
쓸데없는 거 사지 말라라는 거잖아요. 저는 이거 진짜 크게 공감하는 게 뭐냐면 전 2012년도에 해외여행을 처음 나갔습니다.
어.
2012년에 해외여행을 처음 가면서 참 그 있잖아요. 누가 막 비행기 들어갈 땐 신발 벗고 들어가야 된다 막 이런 말도 진짜 믿을 만큼 저는 귀가 팔랑팔랑 되는데 면세점이라는 곳을 가야 되는 곳인 줄 알았어요.
<laughs> 예. 음,
6시간 전부터 막 면세점을 막 둘러보고 사지도 않을 건데, 면세점이야, 면세점이야 이러고.
음.
동남아 같은 데 가면 어떻습니까? 그 라텍스 팔고 이런 데 끌려가잖아요.
아, 그렇죠. 예.
제가 진짜 귀가 얇아서 라텍스를 샀다 하면 세트를 좋아해요.
음,
라텍스 이불, 라텍스 목베개, 라텍스 죽부인, 라텍스 방석, 그냥 싸그리 다 사는 거예요.
아이고, 이런.
근데 제가 그거를 사보고, 그래서 제가 아까 전에도 말씀드린 게 그겁니다. 젊은이들에게 경험을 해라.
음,
저는 젊으면 좀 써봐. 근데 썼는데 나한테 득이 안 된다라는 걸 생각하면 소비가 줄어요.
음,
저는 그렇게 써봄으로써 지금은 템퍼를 쓰고 있는데 그때 그것들이 그렇게 나한테 도움이 됐다라는 생각이 안 드는 거거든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지금 해외여행 나가면 어떨 것 같아요?
라텍스 절대 안 사겠죠.
라운지가 제일 편하고요.
그렇죠. 어.
그런데 안 가요. 소비가 줄어요.
<laughs> 어, 아,
그러니까 돈이 누적되고 쌓여요. 그래서 저는 이제 경험이라는 게 참 중요하다라는 거고, 그렇게 필요 없는 걸 안 사게 되니까 뭐 가지고 있는 걸 팔 일도 없고 누적된 걸로 좋은 기회를 잡게 되고 이렇게 되더라고요.
어, 음, 오케이. 인생에 대하여.
인생에 대하여 이제 인생의 몇 가지 성취를 하는 것보다 실수하는 것을 막는 것이 더 중요하다.
음,
워런 버핏 같은 케이스는요, 무조건 투자를 하면 성공했을까요?
음. 안 그랬겠죠. 안 그랬,
이번에도 항공주 투자에서 60조를 손해봤다고 하잖아요.
하긴.
그러니까 워런 버핏 같은 경우가 리만 사태 때 골드만삭스에 배팅해가지고 10조를 벌면서 시장의 영웅이 되고 미국의 경제를 살리고 이름만으로도 신뢰를 주는 워런 버핏이 들어왔다니까 시장 참여자들이 들어오면서 그 위기를 막았어요.
음, 음, 음,
그러면서 엄청난 명성과 부를 쌓았죠.
음,
워런 버핏의 대부분의 자산은 50대 이후에 쌓였다고 합니다.
음,
아무튼 그런 식으로 쌓아 올리셨는데 이번에 60조를 날렸단 말이에요. 2016년도부터 투자한 항공주가 최근까지 해서 손절 다 하면서 60조를 손해봤어요.
음,
시장에서는 비판도 많아요. 하지만 워런 버핏을 또 크게 보시는 분들은 이런 시장의 위기가 올 줄 알고 120조의 현금을 보유하고 있었죠.
음,
투자하지 않고. 제 생각에는 그렇거든요.
음,
인생의 한 방을 위한 마지막 투자를 고심하고 있는 중이실 거다. 이분이 하는 게 장기 투자인데 현재 연세가 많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이미 영웅이고 이미 세계에서 투자로 가장 크게 성공하신 명성을 쌓을 대로는 다 쌓았단 말이에요.
음,
근데 본인이 끝을 보지 못하는 최고의 투자를 위해 지금 심혈을 기울이고 있지 않을까.
음, 어,
지금 시장은 너무 투기판이다 보니까 어리석음에 동참하지 말아라는 말을 합니다.
음, 음,
지금 과열된 거 사실이고 이분의 판단에 저는 전혀 잘못된 판단이 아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찌됐건 이분이 그런 식으로 투자를 하고 뭐 손실을 뭐 중간중간 보더라도 한 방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자본이 되잖아요.
음, 음, 음,
근데
그렇죠.
우리는 실수가 잦으면 기회를 못 잡습니다.
그렇죠. 음,
본인 돈으로만 해도 지금 많겠지만 투자받은 돈으로 해서 기회를 잡아가지고 한 방을 키우는 이런 사람들과 우리는 투자의 포지션이 다른 거예요.
음, 음,
우리는 실수, 실패를 줄여서 기회를 잡아야 됩니다. 그래서 정리가 중요한 거지 짜질짜질하게 먹는 게 중요하지 않다.
음,
그 얘기를 하고 싶고, 리스크 감수에 대해서 절대로 강의 깊이를 두 발로 테스트하지 마라.
음, 음,
리스크란 자신이 뭘 하는지 모르는 데서 온다.
아, 그러니까 한 발만 담그라는 거예요?
아니요.
그 뭐예요? 두 발.
지금 내가 물속에 죽으러 들어가는지 모르는데 왜 두 발로 그 깊이를 체크하려고 하냐 이거죠.
아, 아, 음, 음,
시장이 혼란하고 과열된 것 뻔히 알고 펀더멘탈에 비해서 이게 비정상적인 시장임을 그냥 느끼면서 왜 시장에 들어가냐 이거예요.
음. 아, 남들이 들어가니까 또는 아, 뭔가 좀 뭐가 있지 않을까? 나는 살짝 발만 뺄래 그랬는데 훅 들어갈 수도 있다는 거죠.
본인이 뭘 하는지 모르는 거죠.
모르니까. 깊이를 모르는데 그러다가 훅, 아, 들어가지 마라.
맞아요. 그래서 그런 리스크가 위험하다는 거고, 투자도 한 번에 7계단을 오르려고 하지 말고 그냥 잘하는 거.
음, <laughs> 하긴 한 번에 여기서 어떻게 올라가?
그냥 한 계단 한 계단 한 계단 차곡차곡 쌓으면은 더 높은 곳에 올라가 있다.
아,
그러니까 시간에다 투자를 해야 되는 부분들이다.
음,
그리고 마지막으로 기대에 대해서 정직함이란 정말 값비싼 자질인데 이를 하찮은 사람으로부터 기대하지 마라.
음,
좋은 사람 함께하라.
음, 음, 음.
밥을 사더라도 좋은 사람에게 사라.
맞아요, 맞아요.
이런 얘기들을 하고 싶어요. 그래서 현업에서 제가 고객들한테 해드리는 게 뭐냐?
맞아요. 음, 음,
또 워런 버핏의 말을 인용했는데요.
음,
나는 노아의 법칙을 위반했다. 비를 예측하는 것은 중요하지 않지만 방주를 만드는 것은 중요하다. 어떤 상황이 오더라도 리스크를 대비할 수 있고 안정적으로 운용될 수 있는 자산의 포트폴리오를 갖고 있느냐라는 거예요.
어, 음, 음,
저는 수익을 내는 투자 상품을 고르는 게 아니라 어떤 포트폴리오 그리고 꾸준하게 키워갈 수 있는 포트폴리오들로 관리 정리해주는 일을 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드릴 수 있죠.
음, 음. 일맥상통하네요. 이제까지 그 말씀하신 것과 이런 이야기들이 항상 일맥상통하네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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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래서 요즘에 이제 부자 보고서 같은 데를 이렇게 보게 되면은요, 여기 대중부유층에 대한 행태 보고서라고 해요.
음, 음,
그들의 포트폴리오, 대중부유층이란 일단 뭔지를 알고 가야 되잖아요.
음.
대중부유층이란
대중부유층? 중산층보다?
중산층보다는 부유하면서 고액자산가보다는 자산이 적은 연소득이 6,700에서 1억 2천 구간을 버는 계층을 대중부유층이라고 하고요.
음, 아, 그러니까 그래, 중산층보다 높네. 근데 부자라고 하긴 좀 애매하는 요 정도.
네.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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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연소득은 저 정도를 대중부유층이라고, 요즘 대중부유층들이 부동산의 비중을 늘리는 게 아니라 금융투자에 대한 포트폴리오를 갖추는데 관심들을 많이 두고 있다라는 겁니다.
어, 어, 음, 음, 음,
시장 트렌드, 사람들의 생각, 그리고 왜 부동산으로 해봤는데 더 이상의 부동산을 나쁘다고 표현하는 건 아니에요.
음.
어려워진다라는 거예요.
어려워지죠. 점점 규제가 많아지니까 그냥 어떻게든지 피해가려고 하니까 복잡한 거예요.
네, 맞아요.
뭐 보니까 김포 같은 경우에는 어디든 보니까 운정인가 거기 보는 뭐 또 가짜 뭐 이런 것도 쓰고 이런 게 복잡해지는 거예요.
네, 맞아요.
자꾸 규제가 많아지면 더 복잡해져.
엄청 그렇죠. 네.
그러니까 아예 그냥 심플한 금융 쪽으로 간다.
네. 그래서 금융도 너무 복잡하고 너무 많은 상품들이 있기 때문에 이것들을 좀 잘 정리할 수 있는 것이 중요하고, 제가 많이 얘기 드리는 게 젊은 친구들이요, 45세가 되기 전에 자기 은퇴에 대해서 너무 빨리 생각할 필요 없다.
어, 음, 그래요?
뭐냐면 은퇴 컨설팅이라는 게 얼마 내고 나중에 얼마 받을 거야가 아니거든요.
어, 음,
제가 생각하는 은퇴 컨설팅이라는 거는 은퇴 직전 수입의 70%를 받아야 풍요로운 은퇴가 되고 50%는 나와야 만족스러운 은퇴가 된다라고 합니다.
음, 음,
근데 풍요로운 은퇴를 이루는 사람들은요, 10분의 1도 못 한대요.
그렇죠.
자기가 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다 안 되더라는 거예요.
음,
그냥 쌓아놓고 그냥 꺼내 쓰다가 그냥 소진되는?
음,
그것만 잘 운영해도 꾸준하게 이자만 꺼내 쓸 수 있는 구조도 만들어 볼 수는 있겠으나 뭐 10억 가지고는 안 되겠지만요.
음. 안 되죠.
아무튼 이제 그런 것들을 생각지 않고 뭐 한다는 건데, 자, 지금 30살 안 된 친구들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지금 은퇴 직전 소득을 예측할 수 있냐고.
아이고, 말이 안 되죠.
지금 회사 어디까지 올라가실 것 같아요?
<laughs>
혹시 나와서 사업을 하실 건가요?
아,
혹은 맞벌이를 하시고 계실 것 같아요?
네.
어느 정도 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해요? 지금 은퇴 직전 소득이 예측이 안 됩니다.
안 되죠.
근데 그거에 대한 은퇴 컨설팅을 직접 하겠다? 아, 지금부터 그게 아니라 은퇴라는 준비는요, 저는 세금을 안 내는 그런 구조를 먼저 만드는 게 은퇴 컨설팅의 시작이고, 45이 됐을 때 내가 받는 국민연금, 그동안의 세제 혜택으로 받은 뭐 연금저축, 거기에서 내가 개인적으로 준비하는 걸 얼마를 했을 때 은퇴 직전 소득의 70% 또는 50%를 맞추려면 지금 내가 얼마를 넣어야 되고 몇 퍼센트 운영이 돼야 되는지를 알아야 그 준비가 맞춰진다라는 거예요.
음, 음. 아,
근데 지금부터 막 노후 대비다 뭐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이제 목적 자체를 노후에 얼마 이게 아니라 노후가 됐을 때 내가 돈이 많아졌을 때 이거를 세금을 어떻게 줄일 수 있을까에 대한 시작은 괜찮다.
음, 음, 음.
근데 저는 연봉이 6,700이 안 되면 그 보험회사의 연금은 안 했으면 좋겠어요.
아, 그래요?
30만 원씩 그렇게 넣어가지고 그들의 노후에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는다가 제가 수많은 사람을 만나보면서 30만 원씩 그냥 연금 넣는 거는 그들의 노후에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더라는 거예요.
어, 어. 아이, 그래도 그거라도 넣어야지 나중에 도움이 되지.
차라리 그들은 평생 현역으로
어, 계속 일을 해야 되는구나.
그냥 일을 하면서 쓰시는 게 더 낫다. 거기에 돈을 넣었지만 큰 혜택을 못 받게 될 테니.
아,
그래서 연봉을 올리는 게 집중을 해야지 지금 30만 원을 거기에다가 하는 건 아니라는 거죠.
아, 음,
그냥 애초부터 나는 6,700 이상 맞벌이를 목표로 한다면 준비는 하라.
음, 음.
근데 그 준비는 저는 35살 전에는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해요. 목적 자체를 좀 다르게 보면서.
이야, 그렇구나.
그래서 구체적으로 제가 만나봤더니 이거는 이렇게 해서 그들에게 도움 안 되면서 나중에는 다 손을 대더라고요.
음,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떻게 할 것이냐를 내 상황에 맞게끔 한번 검토해 볼 필요성이 있다. 이제 저는 이런 얘기들을 드리고 싶은 거고, 그래서 효율적인 자산관리라는 거는 시점에 맞춘 자산관리가 필요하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음, 음,
그 시점이 뭐냐?
그러네요.
나이가 아니에요. 보유하고 있는 자산인 거지. 그러니까 보유하고 있는 자산, 제가 여기 자산 증식기라고 써놓은 것은 금융자산은 2억, 부동산 자산은 7억 이상. 여기서 말하는 7억은 사는 집이 아니라 내가 투자 목적으로 사고 팔 수 있을 정도의 경제력이 되느냐 여부를 가지고.
아, 내 집이 아니고 추가 투자.
네네. 네. 그 정도 되는 사람들은 자산 증식기에 맞는 컨설팅을 해야 됩니다.
아.
즉 자산에 맞춘 관리예요, 이건.
음.
왜 이들이 이렇게 얘기를 했냐?
음.
제가 왜 이렇게 얘기하냐? 이분들 같은 수준이면 금융소득 종합과세 대상자들이에요.
음.
7억짜리 건물 팔고 은행에 잠깐 넣어놓고 물건이 없어서 1년 지나게 되면 이거 그대로 금융소득 종합과세 올라가요.
음. 그렇군요.
금융투자 뭐 예를 들어서 2억인데 2억에서 10% 뭐 날 수 있잖아요. 주식 같은 거 한번 빵 터져주거나 장 좋으면 그냥 올라가거든.
네. 예, 예, 예. 예, 예, 예.
그럼 금융소득 종합과세 대상자예요.
음.
그럼 자기 연봉에 맞춰서 세금을 내죠. 8,800 넘으면 38.5%, 1억 5천 초과하면 41.8%, 3억을 초과하면 44%, 5억을 초과하면 46.2%.
몰라요, 그런 거 잘.
세금을 합산해서 수익 난 거에서 내게 돼요.
아, 그러니까 잘 몰라요. 내가 그 대상이라는 거 잘 몰라요. 그러다 이제 세금 나오면 오씨 도둑놈들, 뭐씨 내가 얼마나 가졌다고.
네. 왜 이렇게 많이 냈지? <laughs>
아, 이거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들은 절세에 관심을 가지고 보유한 자산에 맞춰서 컨설팅을 하는 거고요.
네. 네.
그러면은 야, 우리가 저 정도 없으면 자산 관리하지 말라는 거야가 아니라 자산 형성기 때는요, 자산 관리를 하고자 마음을 먹었어.
음.
마음 먹은 그 순간 실행으로 옮기는 거예요.
음.
좋은 강의 아무리 들었으면 뭐예요? 아, 하다가 제가 이런 거 뭐 CMA 통장이라도 만드세요 하고 1년 지나서 그 청강생을 또 봤는데 하셨어요 하면 또 안 했어.
음.
이거 듣고 뺀 거거든요.
음.
실행으로 안 움직였는데 어떻게 변화를 논하겠어요?
음.
어제와 다르지 않은 오늘을 보내고 있는데 다른 미래를 생각하는 건 정신병 초기 증세라고 아인슈타인이 얘기하셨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laughs> 지금 들었으면 실행으로 옮겨라.
어.
그래서 중요한 건 포트폴리오를 먼저 갖춰라 예요.
어. 음.
어떤 포트폴리오를 어떻게 갖출 거냐? 이제 이런 것들을 알려주는 강의가 제가 뭐 왕초보 금융교실에서 더 디테일하게 되거나 아니면 유동자산을 보유해라 여기서 나오거나 아니면 메인 강좌 자산을 디자인하다 이쪽에서 이런 것들을 좀 전달 받으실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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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유, 시간이 좀 많이 지나서, 야, 지금 본인이 하는 강의에 제가 보기에는 20분의 1, 30분의 1도 안 들었는데 되게 재밌고 유익하시잖아요. 그래서 이 추가적인 강의나 이런 부분들을 제가 좀 마련해서 안내해 드리려고 그래요. 그래서 아예 그냥 톡 까놓고 그냥 여기서는 방송이니까 안 되잖아요. 그러면 물어보시고 컨설팅 받으시고 그게 가능하잖아요.
네, 네, 같죠.
그래서 연락처를 제가 여기 이렇게 넣어드릴 테니까 여기로 연락하면 됩니다. 그러면 <laughs> 우리 강철님의 세미나 강의, 또 지금 이 방송은 영업하시는 분들 많이 보시죠. 그리고 금융 영업 또 보험 영업 하시는 분들도 요걸 배워서 상담할 때 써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 아는 척하면서.
충분히. 네.
그쵸?
네.
저도 그 보험업계에 있었고 금융업계에 있었는데 아이씨 모르는 게 많네. <laughs> 다 아는 건 아니니까. 그래서 우리 좀 눈을 좀 넓게 갖고 우리 자산을 정리하자라는 부분들, 정리해주는 부분들 배웠고요. 그 다음에 내가 몸값을 올리는 것이 굉장히 더 중요하다. 그리고 어느 정도 금액이 되지 않으면 미래에 대한 준비는 <laughs> 차라리 안 하지 말고 더 벌어라 그냥. 그게 좀 슬프긴 한데 현실이네요.
네, 맞죠.
워낙 요즘 뭐 이자도 적고 그러니까 의미가 없다라는 부분도 좀 충격적이었고, 그러니까 그리고 내가 돈을 벌려고 마음을 먹었다면 지금부터 그 기초공사 하듯이 포트폴리오를 깔아놓고 계획을 세워놓고 벌어야 되고, 나중에 이거 꿈꾸거든요.
희망된 꿈은 심어주지 않는 게 낫죠.
나도 금융자산 2억에 부동산 갖고 싶은데 준비도 안 돼 있는 상황에서 세금 생각도 안 하고 뭐 무조건 했다 나중에 뭐 돈 벌어서 남 좋은 일 시키는 거잖아요. 저도 이거 보고서 깜짝 놀랐습니다. 아, 제가 그래서 그 저희 딸이 사주를 봤는데 제가 돈을 잘 버는데 돈 벌어서 남 좋은 일 시킨대요. 그래서 내가 아, 계속 그랬구나. 국가에 많이 헌신했구나 내가. 그래서 저도 좀 받아보려고 합니다. 저도 몰랐던 일이어서. 그래서 또 저처럼 좀 무지했고 버는데 급했고 이런 분들은 당연히 그래야 되는 거고요. 언제 공부합니까? 그래서 우리 강철님한테 또 컨설팅도 받으, 저처럼 포트폴리오도 짜보시고 컨설팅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아, 오늘 그냥 저는 그냥 이렇게까지 대단하게 해주실지 모르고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한번 오세요. 좀 우리 미팅하는 김에 저도 좀 상담 받는 김에 우리 유튜버 우리 팬들을 위해서 영상 한번 만들어 봅시다 했더니 이게 그냥 건들 부분은 아니네.
<laughs> 네.
제대로 배워야겠네. 오늘 많이 배웠고요.
네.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 또 이어지는 영상을 좀 찍어보도록 하고, 그게 안 된다면 이제 연락 주셔서 강좌에 한번 직접 세미나에 하실 때 꼭 제 소개라고 하시면 잘해 주실 거죠?
네, 그럼요.
예, 저는 소개 특별히 잘 챙겨드린다고 합니다.
제가 특별히, 네.
꼭 김효석 박사 소개로 연락드립니다 하시면 좋은 조건으로 세미나 참여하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말에 쉬셔야 되는데 이게 와주셔서 고맙습니다.
아, 불러주셔서 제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예. 제가 전국 투어를 계획했습니다. 부산, 대구, 광주, 대전에서 저를 만나시는데요. 세일즈 상담 또는 유튜브, 오프닝 필살기, 계획관리까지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만나 뵙습니다. 여기에 있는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면 자세한 안내를 해드릴게요. 그러면 현장에서 뵙겠습니다. 지금 전화 주세요.